안녕하세요, 여운농장입니다. 어디가 다 되니까 이제 또 블루베리가 익어갑니다. 이 블루베리가 또 다 되어가면 그 다음으로 천도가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. 하루 이틀 사이에 금방 또 색이 들어갑니다. 제가 위에 도장지들은 다 꺾어줬는데 또 새로운 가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새들이 조금 익으면은 같이 나눠 먹게 해서 제가 조금만 먹으라고 일부만 이렇게 새 망을 쳐놨습니다. 너무 많이 달리더니 이 가지는 찢어졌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제가 임시방편으로 묶어두었습니다. 이렇게. 근데 너무 날씨가 뜨거운지 나무 잎이 조금 시들어가고 있습니다. 대추, 사과대추입니다. 사과대추도 하루가 다르게 이 가지들이 자라고 있습니다. 밑에다가 이 관수 호스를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. 그래서 물을 주었더니 이 꽃도 좀 피려고 하고 가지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요즘 날씨가 너무 뜨거운 것 같습니다. 수국들도 하루 안 줬더니 좀 시들시들해서 물을 좀 주었습니다. 체리는 거의 다 끝나고 이 나무 하나만 지금 새가 먹어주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런 건 상당히 대과 중에 하나라고 봐야겠죠. 지금 남녘의 들녘은 모내기가 한창 중이고 벌써 다 끝나갈 준비가 끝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 그리 모내기를 하지 않는 논들은 그리 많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.
작년에는 이 사과가 한 100여 개 이상 열렸다가 새한테 전부 싹 나버리고 하나도 못 먹었습니다. 금년에는 상당히 많이 열렸지만은 이건 새망으로 치려고 미리 준비를 해 놔두었습니다. 금년에는 아마 거의 제 이웃과 제 가족들 먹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저는 이 대추나무를 보면 상당히 기분이 좀 뿌듯합니다. 하루가 다르게 변하고 또 저에게 날마다 이 소일거리를 주기 때문에 얼마나 좋은 나무들이 아닙니까? 고생한다기보다는 즐기고 있습니다. 이렇게 제가 다 끝순 정리를 끝냈더니 옆으로 가지들이 막 크고 있습니다. 아마 멀지 않아서 이 작은 가지도 손질을 좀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. 금년은 날씨가 좋아서 상당히 좋은 수확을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불금, 즐거운 불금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